사일삼 총선에서 그것을 증명할 것이며 당당하게 보여줄 것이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 구미갑 남수정 예비후보 지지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든든합니다. 아우, 제가 보기에도 너무 든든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상징 행사를 하나 할까 합니다. 지부장님하고 후보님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자, 우리 당선을 미리 축하드리기 위해서 집에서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서 꽃다발 전달하는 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분들 큰 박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아, <laughs> 만세를 하고 싶지만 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구호 한번 외쳐보고 아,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앞장서서 직접정치 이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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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비정규직 앞장서서 남수정을 당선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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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리로, 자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리로.